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2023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23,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 스포츠 플래티넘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23년도 당시에 신차 출고가 1억 6천만 원에 출고가 되었었던 차량입니다. 6200cc의 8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연비는 굉장히 안 좋아요. 복합 연비가 6km인데 실제 시내 주행했을 때는 4km, 5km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이 차량은 연비로 타는 차량이 아닌 만큼 주행 성능은 정말 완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으로 눈길이나 빗길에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short body가 아닌 long body 버전의 에스컬레이드예요. 강렬한 포스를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정말 매니아층이 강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가장 인기 많고 포스가 넘치는 black body의 에스컬레이드입니다. 캐딜락 같은 경우에는 미국 차량이기 때문에 익스테리어 자체가 투박하면서도 강렬한 익스테리어를 갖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레이부터 하며 전부 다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물로 봤을 때 포스가 엄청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체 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폭도 굉장히 넓고 높이도 높기 때문에 운전하는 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기는 하지만 그만큼 포스는 넘치고 좀 더 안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방 감지 센서부터 본네트나 범퍼 쪽 보더라도 스톤 칩이나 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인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주간에 적용되어 있는 데이라이트부터 LED 라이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에 시인성까지 우수한 라이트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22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테두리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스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복원 처리는 다 해드릴 거고 현재 이쪽은 휠기스 없이 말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타이어 잔여 70% 남아있어요. 앞뒤로 다 70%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손잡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생활 보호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한 가지로 이 차량은 압축도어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살짝만 닫아도 닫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에스컬레이드의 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뒤에서 봤을 때도 존재감이 엄청난데요. 측후면에서 바라봤을 때 차체 길이가 좀 가늠이 되실 텐데 전장이 5m가 넘습니다. 정말 엄청난 길이부터 너비, 높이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주행하는 게 조금 힘들긴 하겠지만 실제로 봤을 때 그만큼 포스는 넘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세로로 쭉 이어져 있는 형태의 후미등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만의 시그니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기존 세대와 비교했을 때 더욱더 세련된 익스테리어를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판매가 잘 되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하단부 봤을 때 듀얼 사각 머플러 팁부터 후방 감지 센서 옵션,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전동 트렁크 버튼은 이 마크입니다. 브랜드 마크로 눌렀을 때 개폐가 되는 방식이고, 자, 안에 트렁크 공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차주분께서 테두리 쪽으로 작업 다 해놓으셨어요. 전부 다 매트를 깔아놨을 정도로 말끔하게 관리를 하고 있었고요. 골프백을 한 2개에서 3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부 쪽부터 하부 쪽에 기스나 오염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던 차량이 있고요. 이어서 에스컬레이드의 실내 옵션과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외장 블랙 body의 실내 베이지 시트 조합인데요. 가장 인기 많은 조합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고 미국 차의 특징이 조금 투박한데 실내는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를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반전적인 실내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화사한 베이지 시트 톤이기 때문에 컬러감 정말 우수합니다. 전자식 계기판부터 시인성 좋은 디스플레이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실내에 필요한 모든 옵션과 디자인, 실용성까지 갖고 있는 게 이 차량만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전방 카메라가 계기판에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차량이 정말 커요. 실제 운전했을 때 조금 버겁다 싶을 정도로 차량이 굉장히 큽니다. 그만큼 이런 안전 옵션은 필수적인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전방 카메라는 물론 후방 카메라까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화사하게 적용되어 있는 베이지 시트와 우드 조합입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화려한 실내 인테리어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가 1억 6,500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인 만큼 모든 옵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버튼 시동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부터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마사지 시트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든 옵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라이빙 옵션도 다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후측방 센서와 긴급 제동, 차선 이탈 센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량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360도 around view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어 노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자식 기어 노브를 사용합니다. 조작 굉장히 우수하고요. 터치도 적용되고 카플레이부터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에어 서스펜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훌륭한 승차감을 보이고 있는 차량이고요. 의전 용도나 패밀리카 아니면은 레저 용도로 많이 보시는데 독립 형태의 시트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공간 굉장히 넓고요. 1열, 2열, 3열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 의전 용도, 레저 용도에 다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공간 굉장히 넓죠. 차량 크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렇게 독립 형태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멀어요. 멀기 때문에 좁은 감이 전혀 없고 legroom부터 헤드룸까지 정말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게 에스컬레이드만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룸에 개방감을 주는 듯한 느낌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후석 모니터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서 동영상 시청부터 엔터테인먼트 조작 또한 가능하고요. 에어컨 공조 시스템은 물론 열선 시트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 한 가지 단점은 여기 전동 시트가 아니에요. 이게 수동이기 때문에 조금 차량가 대비했을 때는 너무 원가 절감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말고는 아쉬운 게 없습니다. 그리고 3열도 봤을 때 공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봤을 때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매트까지 깔아놨을 정도로 관리는 정말 잘 해놨습니다. 안쪽 봤을 때도 오염이나 이염이나 기스 없이 시트 컨디션 굉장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탑승했을 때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옵션으로 적용을 해놨기 때문에 타고 내리는 것 또한 정말 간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취득세 발생하지 않는 리스 승계 차량으로 리스 승계를 받기만 해도 승계 지원금 1000만원 지급해드리는 차량인데요. 매월 리스로는 256만원씩 현재 잔여 개월수는 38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원금 기준 판매 금액 1억 2,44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위에 예시표를 보시는 것처럼 할부로 구매했을 때와 리스 승계 받았을 때 금액적인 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스 승계의 경우가 더 저렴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3년도에 등록이 되었던 차량인 만큼 신차 보증은 28년도까지 남아있는 차량이 있고요. 운행하시는 동안 무상 정비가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최초의 초기 비용 없이 승계지원금 1000만원 드리는 조건으로 승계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외로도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차량에 대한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